네, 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연부장입니다. 오늘은 주안동에 위치한 한스첼라타워 현장을 리뷰를 하러 왔고요. 주방 이제 전실 쪽 보시면은 이제 신발장 넉넉하고요. 이쪽에는 디퓨저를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삼연동 중문을 지나면 우측에는 바로 주방이시고 좌측에는 이제 거실. 거실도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요. 크기가 괜찮기 때문에 앞에 막힘도 없어서 채광도 좋고, 거실 창 쪽은 이제 동향으로 나왔어요. 동향으로 나왔는데 이제 안방 같은 경우도 동향, 이제 작은 방 두 개가 남향으로 나와 있어서 집 자체가 하루 종일 집이 되게 굉장히 밝아요. 굉장히 밝고, 그리고 거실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TV art wall 자리에는 뭐 대형 타일로 시공이 돼 있어서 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하고요. 소파 자리는 이제 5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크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 막힘이 없죠. 거실에서 주방 바라보는 방향이고요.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고 주방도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 상하부장도 넉넉하고, 이쪽이 냉장고 양문형 딱 두 대 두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현장은 가스 렌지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개수대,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수납장 넉넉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요. 보통 요즘 다용도실이 주방 옆으로 많이 안 나오는데 이쪽에 뭐 주방 용품으로 뭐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선반을 짜셔 갖고 잔짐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첫 번째 방인데 사이즈 괜찮아요. 4200에 3150 정도 크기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크기가 괜찮네요.
안방 화장실인데 안방 화장실이 조금 작아요. 솔직히 뭐 샤워하기가 조금 빠듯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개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바로 보시면은 큰 다용도실이 있어 갖고 이게 그 영상보다는 실제로 보시는 거 더 추천드려요. 실제로 보시면 더 크거든요, 다용도실 자체가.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고요. 다용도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인제 주방 옆에로 이어지는 베란다랑 똑같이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그냥 잔짐 보관하시기 딱 좋을 것 같고 주방 용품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보일러 따로 나와 있고요. 이게 장점이 보일러가 따로 빠져 있으니까는 더 깔끔하게 지내실 수가 있고 뭐 묵은 짐들 보관하시기도 참 좋은 것 같고요. 이쪽에는 눈부신 세 번째 방. 와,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 주면 딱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인제 보시겠지만은 옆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어요. 뭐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옷들은 다 보관 가능할 정도 되거든요. 예. 2단이랑 옆에 1단 이렇게 충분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도 뭐 크기는 나쁘진 않아요. 뭐 해바라기 부스 설치돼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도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도 가능한 정도 크기 되니까는 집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크기도 그렇고 넉넉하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화 주시면은 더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